그날 당신이 쳐다보지도 않았던 그 종목은 다음 날 폭등했습니다. 그저 감에 의존한 투자는 언제나 똑같은 결말을 가져오죠. 놓치고 후회하고 다시 놓치는. 안녕하세요. 저는 10년 동안 시장의 패턴을 연구하며 직접 실전에 투입되는 수식과 전략을 만들어 온 비트맨입니다. 시장엔 수많은 보조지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진입 타이밍을 알려주는 수식은 드뭅니다. 그래서 저는 만들었습니다. 챗GPT 폭등예고 기준선 신호. 단 두 줄의 수식이 상승 직전의 그 순간을 정확히 포착합니다. 2일 연속 음봉이라는 흔적, 그 뒤에 숨겨진 심리적 반전 조건, 그리고 2.94%의 역전 비율로 완성된 폭등선이라는 기준점. 그 기준선을 돌파하는 단 한순간 강력한 매수 신호가 발생합니다. 노이즈는 줄이고 확신은 높였습니다. 그것이 이 수식의 힘입니다. 실제로 1000개 이상의 종목을 테스트하며 20봉 내 고점 조건을 결합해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단기 매매자, 스윙 투자자, 급등주 매매자 모두에게 가장 이상적인 타이밍을 제시합니다. 지금 이 수식은 비트맨 웹사이트 구독자 한정으로 특별 가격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폭등은 매번 예고되고 있었습니다. 단지 당신이 볼 수 있는 수식이 없었을 뿐입니다. 이제는 다릅니다. 지금 바로 수익의 기준선을 세워보세요. 폭등, 이미 예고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확인하세요. 주식 분석 구독자 한정 할인 혜택 제공 중. 완성형 수식 할인가 적용. 기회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익의 기준선을 세우세요.